오늘은 다리가 있는 인형 연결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바디 원단에 패턴을 그리셔가지고 꼬매시고 솜 넣어서 이렇게 일단은 만듭니다. 자, 그 과정은 상체 바디 만들기에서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일단 솜 다 넣은 몸통을 준비했어요. 자, 일단 창구멍은 막으셔야 되겠죠. 다리 같은 경우는 그냥 감침질로 막으시면 됩니다. 솜이 안 삐져나오게 그냥 감치시면 돼요. 예쁘게 하실 필요는 없으십니다. 자, 상체 목쪽은 그냥 마찬가지로 시접 꺾어 넣으셔가지고 감치세요. 몸통 아래쪽은 마찬가지 실을 안으로 꺾어 넣으시고요. 뺑 돌아가면서 일단 홈질을 합니다. 자, 뺑 돌아가면서 홈질을 하신 다음에 이 부분을 쫙 잡아당겨요. 잡아당긴 다음에 지그재그로 한번 입구를 막아주세요. 자, 입구 막아주신 다음에 마무리 하시면 돼요. 자, 머리 같은 경우도 창구멍을 솜이 안 삐져나올 정도로 넣으시고 창구멍을 그냥 감침질로 막아주세요. 예쁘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솜이 안 삐져나올 정도로만 그냥 감침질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머리 통수가 될 거기 때문에 저 머리카락으로 다 커버가 되시는 부분이라서 너무 예쁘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이렇게 일단 창구멍을 대충 막아주시고요. 자, 여기 턱 반대쪽 되는 쪽에 이렇게 쪼아줄 거예요. 그래야지 요 턱선이 위로 올라가면서 그 리프팅 효과가 생겨서 턱이 가름해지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쪼아줌으로 해서 여기 앞장구 뒷장구도 생겨서 입체감이 생겨요. 자, 반대편 그냥 일단 바늘 한번 빼시고요. 이 반대편으로 그냥 그대로 바늘 넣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되거든요. 자, 요 반대편에 마찬가지 한 번 더. 자, 요 부분이 X자가 되도록 쪼아주세요. 또 반대편 그대로 바늘 넣으셔서, 자, 요렇게 왔다 갔다 몇 번 하시고요. 자, 턱 모양이 사는지 보시고 이렇게 만져주세요. 턱이 예쁘게 살도록. 그리고 머리가 앞장구 뒷장구가 되는지, 자, 확인하신 다음에, 자, 이렇게 몇 번 하셔가지고 제자리에서 몇 번 감치셔서 마무리해 주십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보시다시피 턱선은 살고 여기가 이제 올라가면서 요 여기가 입체감이 생겨서 앞장구 뒷장구처럼 돼요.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자, 목은 요 부분은 조금 눌러서 솜을 밑으로 내려주세요. 내려주시고요. 얼굴 달 위치에다가 시침핀으로 꽂아줍니다. 자, 위치 잡으셨으면 얼굴 반대편 목. 자, 얼굴에서 반대편 목 당겨주세요. 얼굴에서 반대편 목. 자, 얼추 고정됐다 싶으시면 시침핀 빼시고요. 다시 얼굴 반대편 목 으로 지그재그로 계속 올라가세요. 얼굴에서 반대편 목, 얼굴에서 반대편 목. 자, 얼추 단단하게 고정됐다 싶으시면 뒤에서 마무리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팔은 똑같아요. 상체 바디 만들기랑 똑같아요. 시접 안으로 꺾어 넣으시고요. 홈질하셔서 쪼으신 다음에 자, 몸통에 한번 요 제일 튀어나온 부분, 뾰족한 부분, 그 다음에 팔 쪽에 한번, 자, 이런 식으로 그냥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 몇 번 하셔서 매듭 지어 주시고요. 자, 마찬가지 반대편 팔도 같은 방법으로 시접 안으로 꺾어 넣으시고요. 자, 제일 중요한 이제 실 조인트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긴 바늘에다가 실을 끼우신 다음에 이거는 두 겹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실을 두 겹으로 하시고요. 자, 매듭 하시고 다리를 연결해 줄 건데요. 일단 바늘을 제자리에서 한번 빼세요. 빼신 다음에 요 사이에다, 실 사이에다가 바늘을 끼우셔가지고, 자, 실이 매듭이 안 빠져나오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해준 다음에 자, 반대편 여기 중앙쯤에 다시 바늘을 빼세요. 빼신 다음에 요 이제 다리 여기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요 중간쯤에 바늘이 들어가도록 해줍니다. 자, 요 위치는 요 뾰족한 부분, 몸통 뾰족한 부분하고 얼추 이렇게 사이즈가 맞도록, 자, 여기는 동그란 부분 중앙쯤에 바늘을 넣는다고 생각하시고요. 자, 바늘을 빼시고, 자, 여기 한 땀 떠서, 자, 갔던 뺐던 자리쯤에 옆으로 또 들어갑니다.
실이 두 겹이라 두 실이 다 빠져나왔는지 여기 보시면 안 빠져나왔잖아요. 그죠? 확인하시고 바늘을 빼셔야 돼요. 이렇게 빼신 다음에, 자, 반대편에도 일단 바늘을 다 빼지 않는 상태에서 바늘을 얼추 꽂아 놓으시고요. 자, 요 반대편 다리를 마찬가지 이 원이라 생각하시면 중간쯤 보시고, 자, 여기 선도 맞아야 되겠죠. 자, 끼워 봤을 때 앞뒤 다리 길이가 비슷한지 확인하신 다음에 뺐다 꽂았다 하시면서 다리 길이를 얼추 맞추세요. 자, 그럼 여기도 원 중앙쯤 바늘 빼시고요. 자, 반대편으로 또 한 0.23cm 옆으로 가서, 자, 같이 뺐던 자리, 여기 보시면 뺐던 자리에 다시 바늘을 넣으세요. 다시 반대편도 마찬가지 또 뺐던 자리, 얼추 뺐던 자리에다 바늘을 빼세요. 자, 이렇게 몇 번 반복을 합니다. 자, 짝짝 잡아 당겨 가면서 이게 밀착되도록. 자, 그러면 한 번 더 몇 번 하셔가지고 한 두세 번, 한 세네 번 정도 하셔가지고 다리가 이렇게 딱 밀착되게 낄 수 있도록, 자, 하신 다음에 얼추 고정이 됐다 하시면 바늘을 뒤쪽 엉덩이 쪽에다 아무데나 한번 빼세요. 빼신 다음에, 자, 당겨서 맞춰 주시고요. 제자리에서 몇 번 감치신 다음에, 자, 몇 번 감치셔서 매듭을 하세요. 그래야 매듭이 안 풀려요. 자, 그런 다음에 매듭 하시고 잘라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렇게 다리가 조인트 연결로 된 다리 인형이 완성되는 겁니다. 요걸 이제 실 조인트라고도 하고요. 그러면 요렇게 하시면 이제 몸통이 다리가 이렇게 막 돌아가죠. 자, 팔도 이렇게, 자, 얼굴. 자, 여기까지.